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이번 주 말 벌써 이제 음력 초 이틀이네요. 오늘은 이제 대전에서 보내주신 분이시고요. 벌써 아기를 낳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이제 예쁜 딸을 갖고 싶다라는 소원이셨고요. 인터넷 보니까 예쁜 딸, <laughs> 정말 예쁜 딸이 있어서 썼어요. 백가배. 이름이 가베인가 봐요. 얘가 백가배, 백가배라는 애기 예쁘죠? 여기서 이 대전에서 보내주신 분은 나 예쁜 딸을 낳는 게 소원이다. 소원 두 번째는 월 1,000만 원 소득 능력을 갖는 것이다. 근데 이분은 월 소득 1,000만 원을 그냥 갖는 게 아니고요. 이 월 소득 1,000만 원을 해서 친정 부모님도 좀 편안하게 모시고, 또 자기 형제들도 좀 도와주고, 그리고 좀 해외여행도 좀 그렇게 다니고 싶다. 좀 풍족한 삶을 살고 싶다. 아주 FM이거든요. 이런 거 우리 다 갖고 있잖아요. 이분이 아주 FM적인 소원이죠. 그렇죠? 참 이것도 제가 너무 늦게 알아갖고 미안한데, 아무튼 이제 공식을 말씀드릴게요. 이게 법계의 살림살이라는 것이 이제 공식이고, 법계의 살림살이를 알려면 이제 존재의 실상, 존재하는 것은 그것이 부족함이건 예쁜 딸이건 현재 내가 예쁜 딸을 필요로 하건 내가 무슨 아프건 어쨌건 모든 상황은 반드시 존재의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존재의 이유가 있고 그 존재의 실상을 알고 나면 그때부터는 공식이 되는 거죠. 그 소원 1과 소원인데요. 이렇게 되는 거죠. 배터리란 말이에요. 제일 위에는 배터리고, 배터리는 불이 들어오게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불이 들어오려면 양극과 음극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비유하면 양극은 아들이고 음극은 딸이죠. 그런데 소원을 나는 예쁜 딸이 좋아요. 나는 예쁜 딸을 낳고 싶어요. 나는 혹은 아들을 낳고 싶어요 라는 건 있는데 이거는 자기만 알아요. 그런데 자기 마음에 난 아들은 싫어 라고 분명히 음극과 양극이 다 있어야지 되는 건데, 음극과 양극이 다 있는 게 이게 일주문밖 세상이고 이게 물질 세상이죠. 물질 세상은 다 음과 양이 있는 거죠. 근데 나는 두 개가 다 있는 건데 하나의 권리를, 존재의 권리를 내가 무시했어. 나는 아들은 싫어. 나는 딸이 좋아. 이랬을 때는 불이 안 들어오죠. 근데 이거는 이 편지 보내주신 분이 이건 아주 자기만 아는 거죠.
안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나는 지금 아들이 하나 있기 때문에, 나는 아들이 하나 있기 때문에 딸을 원한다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나는 이제 아들은 싫고 딸이 좋다 이랬을 때 그 자체가 소원이 거꾸로 머피의 법칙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많죠. 존재의 권리를 부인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소원 일 성취를 위해서는 일단 아들도 좋고 딸도 좋다. 양극도 있고 음극도 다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이 엄마, 아들도 낳을 수 있고 딸도 낳을 수 있는 분이 여성이잖아요. 아들도 낳을 수 있고 딸도 낳을 수 있는 건 뭐예요? 바로 배터리예요. 배터리는 아들, 딸 구별을 하지 않아요. 배터리는 아들, 딸 구별하지 않는데 만약에 이 엄마는 자기 자신이 배터리, 모든 어떤 저기로 전기로 빛을 만들 수도 있고, 뭐 차가 굴러가게 할 수도 있고, 모타가 돌아가게 할 수도 있고, 공장이 돌아가게 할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이 배터리 있는 거는 모르고 나는 그냥 배터리는 자기 자신이 배터리라는 걸 모르고 배터리는 항상 음과 양을 동시에 갖고 있는 건데 자기가 하나를 무시한다. 여기처럼 이렇게 양극을 무시한다. 그럼 배터리가 쓸모없는 배터리가 되는 거죠. 배터리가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배터리는 본질적으로 음과 양을 다 갖고 있으니까. 이거는 월소득 1,000만 원 할 때랑 똑같이 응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소원실 성취를 위해서는 일단 아들도 좋지, 딸도 아들도 선호도는 있을 수 있어요. 선호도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위해서는 내가 배터리, 내 자신이 배터리라는 사실을, 이 배터리가 사실은 마음짜리고 배터리가 주인공이고 배터리가 여래고 배터리가 내 안에 하느님이고 배터리가 내 안에 그리스도고 배터리가 주체예요. 이 양극 음극 중에 하나만 고르지 말고 배터리로 가셔야 돼요. 그렇게 가신 다음에 자기 자신이 배터리라고 했을 때 비로소 되는데, 이렇게 나는 아들은 싫고 딸이 좋아 이렇게 하나만 좋아하는 순간 배터리는 작동할 수가 없죠. 배터리는 계산 안 해요. 배터리는 판단 안 해요. 배터리는 그 자체로 음과 양을 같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음극만 갖고 불이 들어오겠다는, 난 딸만 갖고 싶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시면 배터리가 작동을 안 하죠.
잘못하면 아들 쌍둥이 나올 수도 있죠. 왜? 법계가 하는 일은 그 사람의 분리된 영혼을 하나된 통합된 배터리의 영혼으로 만들어주는 게 법계가 하는 일이니까. 그래서 무시하면 안 된다. 존재의 권리를, 아들의 존재의 권리도 인정하고, 그랬을 때 나는 딸 아들 간택하는 마음 없이 신심명에 나오는 것처럼 뭐 지도문안, 딸 낳는 법, 아들 낳는 법 어렵지 않아. 내가 딸 아들 간택하는 마음만 없으면 돼. 이거잖아요. 간택하는 마음. 엄마가 바랄 수는 있죠. 그러나 자기 마음은 배터리 자체 아들이라도 좋고 딸이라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편지에는 그 작년에 내년에 건강하고 예쁜 딸을 낳아서 남편과 딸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거든요. 아니, 그렇잖아요. 아들을 낳아도 남편과 행복한 <laughs> 삶을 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 이렇게 우리가 딸과 아들을 선호도는 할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의 갈라진 의식은 아참 내가 엄마로서 배터리지, 나는 여자니까, 나는 여성이니까 아들도 딸도. 그러나 이번엔 딸이었으면 내가 딸하고 뭘 하고 싶은 게 있다. 이렇게 중도 자리에 앉아, 궁좌 실제 중도상, 그 중도의 자리에 앉아서 하시면 되고요. 존재의 권리를 부인하시면 안 돼요. 1,000만 원도 똑같아요. 자, 소원 이 성취, 월 1,000만 원 소득을 위해서. 보통 이분은 월 1,000만 원 그냥 100억 자산가가 되고 싶다가 아니에요. 이게 아주 재밌는 건데요. 월 1,000만 원 수익을 갖고 싶다. 그러니까 자산, 보통 이제 편지를 보면 나 100억 자가부장 차고 싶다라는 건 100억의 자산을 갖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나 지금 빚이 10억 있는데 빚 갚아야 된다라는 것은 이게 자산으로서 대차대조표상에 부채로서 10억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잘못됐다라는 건 아닌데 이분 편지가 굉장히 정확하기 때문에 나는 월 1,000만 원 수익을 위해서. 근데 그러면 이게 수익은 손익계산서로 가야죠. 매달 여기가 여기는 이제 차변이 비용, 오른쪽이 수익이에요. 나는 매달 1,000만 원 목표, 1,000만 원 수익을 하고 싶다. 뭐 인터넷에 월 1,000만 원 수익 치면 많아요. 근데 문제는 이 목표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목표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월 1,000만 원, 월 자가보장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자산과 부채는 음극과 양극이라고요.
근데 나는 100억, 100억만 좋아. 나는 부채만 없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존재의 권리를 무시하게 되면 그거는 안 된다라는 거죠. 통합된 의식, 초월적 의식, 인식과 표현을 넘은 앎의 힘, 이게 안 생긴다라는 거죠. 근데 월소득도 마찬가지예요. 매달 나가는 비용이 있고 매달 들어와야 되는 수익이 있는데 이게 두 개가 쌍으로 있다고요. 나가야 될 돈과 들어와야 될 돈. 근데 1,000만 원 정도 돼야지, 이분은 이제 1,000만 원 정도가 있으면은 그렇게 부모님도 편히 모시고 해외여행도 가고 이렇게 형제들도 좀 좋아주고 그런 삶을 싶다 하고 소득 요 1,000만 원, 월소득 1,000만 원을 목표로 삼으셨잖아요. 이것도 잘못된 거라는 거죠. 목표는요, 얘가 목표가 돼야 돼요. 이것으로 목표 변경해야 돼요. 물론 이것도 목표가 되긴 돼요. 월소득 이것도 목표가 되긴 돼요. 그런데 아까는 아들과 딸 중에서 딸을 선택하셨잖아요. 이제는 지출과 수익 중에서 수익을 선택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보살님은 조금 젊으신 분이고 다르시기도 한데 전반적으로 지금 다 우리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은 이거예요. 이것으로 목표. 나 1,000만 원 쓸 때가 있어야 돼요. 월 1,000만 원 쓸 때가 있어야 된대요. 비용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래야지 공부가 돼요. 물론 이분은 뭐 해외여행 가고 뭐 도와주고 뭐 이렇게 해서 아무튼 1,000만 원. 근데 뭐 그렇다고 뭐 매달 뭐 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 가는 것도 아니고 매달 동생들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매달 친정 부모님 얼마씩 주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대한 게 구체적으로 있어야 돼요. 비용에 대한 게. 약사경 44대원 보세요. 다 비용에 대한 것만 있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돈 벌겠다라는 생각만 하지 세상에 그렇잖아요. 이렇게 나가는 게 정해져 있어야지 어차피 제로인데 나가는 게 정해져 있어야지 들어올 게 생길 게 아니에요. 근데 나갈 거는 없고 들어오는 것만 안 들어오고 있는데 들어오기만 바란다? 소화불량으로 죽죠. 나갈 거를 하게 되면 그게 삶에 나갈 거를 생각하는 게 딱 맞아요. 이것으로 난, 그러니까 난 이것으로 지금 뭐 남편 월급, 지금 이것으로 난 부족해요. 내 남편 지금 현재 들어오는 거는 택도 없어요. 부족하다라는, 이 부족하다라는 게 사실은 부족하다, 필요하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필요하지도 않은데 나 자가보장 100억 갖고 싶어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내 안에 자부처, 내 안에 그리스도, 내 안에 참나가 필요로 하다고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니까요. 제가 간혹 파이코인 말씀드리지만 파이코인은 정말 5년, 6년, 10년 이게 몇십 년 계획을 보고 지금 끌고 가고 있는데 우리의 자부처는 우리를 완전한 깨달음으로 끌고 가기 위한 굉장히 긴 걸 갖고 있어요. 긴 목표를 갖고 있어요. 그게 빨리 끝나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여래, 내 안에 주인공, 내 안에 하느님이 필요로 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필요로 하는 것과는 다르단 말이에요. 기도해 보셨잖아요. 그러면 내 안에 부처나 내 안에 하느님이 필요하다고 딸이 엄마한테 화장품 달라고 그러는데 줘요? 그러나 딸이 커서 얘가 이제 대학생도 됐고 엄마 화장품 주세요 그러면 주죠. 왜? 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엄마도 그 필요성에 동의하니까. 그거를 걔가 엄마 화장품을 발라서 뭐 술집을 가건 놀러를 가건 그건 둘째치고 엄마가 보기에는 뭐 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주는 거죠. 어디다가 쓰건 그건 공부가 되니까. 좋은 일에 쓰건 나쁜 일에 쓰건 상관없어요. 그 과정에서 또 하나의 영혼의 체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필요한 게 확실히 있어야 돼요. 필요한 게. 이게 입으로뿐만 아니라 자기 영혼이 정말로 필요하다고 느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근데 이런 거, 이 나갈 것을 목표로 잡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오는 거를 목표로 잡는다라는 거죠. 이거를 목표로 잡는다라는 거죠. 여기서 잘못된 거죠. 저게 아니고 이거를 목표로 내가 어디다 쓸 거다. 그런데 그 어디다 쓸 돈이 없다. 그렇게 부족하다라는 게, 부족하면 뭐죠? 두려움이죠. 두려움은 뭐죠? 현재 필요한 게 채워지지 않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제가 맨날 얘기하는 일주문이죠. 자, 일주문인데 한쪽 기둥만 붙잡고 난 지금 부족해요잖아요. 그죠? 아, 이건 누구나 그래요. 난 지금 딸이 필요한데 딸이 부족해요. 저도 부족하다는 거 있어요. 평생 이 부족하는 것을 내가 부족한 것을 다른 쪽 기둥인 여기서 충족을 찾아다녔어요. 전부 이짓하고 있어요. 뭐 은행에 돈 빌리러 가네, 은행에 PF 하러 가네, 뭐 어떻게 하네, 뭐 친척들한테 돈 빌리러 가네. 부족 한쪽 기둥이 부족이면은 다른 한쪽 기둥을 찾으러 가요.
당장은 안 돼도 우리는 답은 알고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죠? 어차피 일주문 안에서 일주문 밖으로 나올 때는 반드시 짝이 나와요. 제가 부부 얘기도 했잖아요. 내가 오늘 우리 집사람하고도 얘기했는데 대부분 잘못 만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올 때 일주문 안에서 일주문 밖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비물질 세계에서 물질 세계인 이 사바세상으로 나올 때 짝이 하나가 둘로 쪼개져서 나온다고요. 하나가 둘로 쪼개져서 나와서 이 사바세계에는 내 짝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의 비율이 50대 50이죠. 그런데 이 짝을 어차피 하나인데 둘로 짜개졌기 때문에 내가 일주문 아닌 배터리를 찾겠다라고 하게, 배터리를 찾으면은 본래 나의 짝을 만나게 돼 있는 건데, 배터리는 안 찾고 전부 지금 원래 자기 짝도 아닌 사람을 만나갖고 지금 애 낳고 이리 얽히고 저리 얽히고 정에 얽혀서 지금 사는 거예요. 부부들 다, 대부분 다. 대부분 다. 그것도 대부분 멘수 만나갖고. <laughs> 오늘 어제 우리 집사람이 그러더라고. 따밥에 그 보살님들 처지나 내 처지나 어떻게 이렇게 똑같아. <laughs> 남편에 대한 얘기 막 나오니까. <laughs> 네, 다 지 짝 아니에요. 자기 원래 짝은 자기 원래 짝일 수도 있겠지만 일주문 안에 자기 짝이 일주문 안에서 나올 때 이 양극성으로 쪼개서 나온 짝이 있다고요. 양극성으로 나와서 짝이 있죠. 뭐 지금 짝이 짝일지도 몰라요. 원수랑 같이 사는 그런 팔자면 그런 짝일지도 모르죠. 그렇지만 우리는 생각이라도 일주문 안에 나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면은 1,000만 원 일주문 안에 나를 찾으면은 지금 나 1,000만 원인데 부족해요. 여기서 1,000만 원을 인터넷 뒤져보고 코인 채굴하고 뭐 어쩌고 다단계 가고 이래갖고 월 1,000만 원 들어온다는 일주문 밖에 사기꾼들한테 매번 걸리는데 그러지 마시고 본래의 나 이래야지. 어이 주인공, 이거 나 몰라. 이거 네가 할 수 있잖아 라는 논리가 성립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법화경에도 삼승이 아니라 일심으로 가게 되니까 뭐 아버지가 막 선물을 준다는 둥 나오는 거고, 금강삼매경에도 이게 나오는 거고, 금강삼매경에도 한쪽 기둥 부족해서 한쪽 기둥 부동해서 반대쪽 기둥 이게 한쪽 기둥이 부족하니까 나머지 한쪽 기둥 찾으러 다니다가 50년을 찾아 헤매다가 나중에 딱 이거를 만나고 50년 걸렸다라는 거 아니에요.
1000만 원도 이걸 잘 응용해서 하시고, 월 1000만 원 수익도 잘 이걸 응용해서 하시고, 따님, 예쁜 딸도 이걸 잘 응용해서 하셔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균형, 자기 의식이 갈라진 아들, 딸, 1000만 원 부족과 풍족이 아니라 의식이 하나가 되면, 그러면은 한 생각이 일으키면은 그 한 생각이 법이 돼갖고 탁 되는 거죠. 저도 그것 때문에 지금 매일매일 하고 있는 거죠. 그래도 이렇게 공식 알아서 공식 지금 연습 문제, 저도 연습 문제 풀고 있는 단계예요. 연습 문제 풀고 있는 단계고, 쉬운 연습 문제는 많이 풀리고, 1000만 원, 이거 목표를 그리니까 1000만 원을 내가 구체적으로, 1000만 원, 내가 형제나 부모님한테 뭐 남편한테 뭐 잘난 척 하려고 뭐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아무튼 1000만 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천천히 어디에 쓰려고 필요하다. 그래야지 부족이 생기잖아요. 필요와 부족이 본래의 자기를 만나면 불균형은 균형으로 이루어진다니까요. 그게 화엄성중님이 나타나건 조상님이 나타나건 하늘의 천사가 나타나건 자연은 그거를 안 하고 못 배기는 거니까. 그게 지금 우리가 하는 공부잖아요. 그래서 우리 대전보살님, 오늘 대전보살님 편지 주신 거는 다른 분한테도 도움이 많이 됐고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고맙습니다.